예, 오늘은 십일월 십칠일 월요 강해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공동체가 견고하게 되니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주말을 다 잘 지내셨죠? 네, 오늘부터 야간 진료가 시작이 되나요? 제가 보기에는 이십오일로 본 것 같은데 오늘 맞습니까? 아, 예, 잘. 아, 그거하고 헷갈렸네요. 네. 네, 이십오일부터는 식사 시간이 바뀌고 오늘부터는 야간 진료가 시작이 됩니다. 어, 위에서 계속 함께 기도하면서 이 모든 일들을 잘 준비했으면 좋겠고요. 저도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바로 직전까지 같은 마음으로 바나바와 바울은 이방인의 구원 문제에 대한 일치된 의견을 가지고 있었죠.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율법주의자들에 대해서 자신들을 통해 행하신 이방인들의 구원이 오직 예수 십자가의 복음으로 구원받았음을 증거하고 그것을 예루살렘 공의회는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에게는 어, 그러한 율법적인 요구하지 말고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을 땅땅땅 결의하게 되면서 어, 아름다운 결론을 어, 이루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 본격적인 이제 선교가 시작이 되게 될 뿐만 아니라 바울과 바나바는 그 십오 장에 보면 사랑받는 형제 바나바와 바울 이렇게 인정을 받게 돼요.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어, 사랑받는 것은커녕 핍박자였죠. 초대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었어요, 바울이. 근데 어, 정말 짧은 시간에 하나님의 사랑받는 공동체의 지체로 인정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 이것을 힘입어서 힘차게 바울은 어, 선교 여행을 떠나려고 하는데 오늘 어떤 일이 생깁니까? 어, 삼십육 절 보십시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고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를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라고 되어 있어요. 바로 이 앞에 직전에만 해도 일 차 선교 여행 또 예루살렘 공의회까지 한 마음으로 있었던 이 바나바와 바울이 어떻게 보면 사소한 일이라고 생각되는 감정의 골, 또 생각의 차이 때문에 너무나 심하게 다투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영어 성경에 보니까 their disagreement was so sharp, 굉장히 날카롭게 대립했다라고 말하면서 그리고 나서 they separated, 분리됐다. 그러니까 감정의 어떤 그 생각의 차이가 심한 다툼으로 어, 발발하게 되고 그것은 결국 두 사람이 갈라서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되어지게 된 것입니다. 결국 어, 바나바는 마가 요한 실수했던 일 차 선교여행 때 자기들과 함께 가지 아니하고 어, 이렇게 어려운 여정에 포기하고 돌아갔던 그 마가 요한을 다시 바나바는 데리고 와야 된다. 그렇게 했지만 바울은 함께 일하러 가지 않은 그 사람 이 차 때도 또 가면 또 중간에 힘들다고 돌아갈 거야, 안 돼 라고 얘기했던 그 바울은 실라를 택하여서 두 팀으로 나누어져서 이 차 여행을 가게 되죠.
우리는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단순히 다툼으로만 보지 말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시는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는 이해해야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사십일 절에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했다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우리가 보기에는 다툼이요 또 갈라짐이요 다른 방식으로 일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결과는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케 되고 하나님의 공동체가 더욱더 새롭게 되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다양한 방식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의 능력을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경험으로 제한하지 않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인사합시다. 하나님을 제한하지 맙시다. 하나님을 제한하지 맙시다. 네, 야간 진료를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참 적절한 마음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의 경험, 우리의 지식, 우리가 해왔던 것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제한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 일에 우리는 믿음으로 오늘도 내어 맡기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첫째, 복음은 무엇이냐? 책임지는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삼십육 절 다시 보겠습니다. 끝에 보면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이것이 이 차 선교여행의 이유였어요. 이 차 선교여행은 일 차 선교여행 때 복음을 전했던 교회와 제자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를 확인하려고 다시 가고 싶어 했던 바울의 마음이 이 차 선교여행의 동력이 됐던 것입니다. 복음이 뭘까요? 책임지는 것입니다. 내가 양육했던 사람 책임지고 내가 심겨졌던 복음의 말씀에 교회들이 잘 세워지는가 책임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예수님도 삼 년 반 동안 제자들을 잘 양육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다 뿔뿔이 흩어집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물고기 잡고 있던, 사람 잡는 어부로 부름받았던 베드로를 찾아가서 그 물고기 잡는 현장에서 다시 베드로를 부르시죠. 그러면서 조반을 차려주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내 양을 먹이고 치고 돌보라 라는 사명을 재차 부여하시고 부활 후 사십 일 동안 뿔뿔이 흩어졌던 제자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시면서 그들을 영적인 에이에스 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사도로 파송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는 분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도 보니까요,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복음이 무엇입니까? 책임지는 것입니다. 끝까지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끝까지 사랑하셨던 것처럼 복음의 사람들은 우리에게 맡겨진 일과 우리에게 맡겨진 사람을 끝까지 돌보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책임감 있게 감당하는 분들을 보면 존경과 감동이 됩니다.
아, 오늘도 우리 병원장님께서 허리가 아파서 양말을 잘 못 신는 정도로 아프셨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앞에서 어, 예배인도 하시고 또 환자들을 돌보시는 이러한 모습이 무엇일까요? 책임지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분들을 통해서 공동체는 유지되고 발전되며 후손들과 후배들은 그러한 모습을 본받고 그러한 모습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어제 한 성도님과 식사 교제를 하면서 그런 대화를 했어요. 본인이 예수를 믿기 전에 자기를 전도했던 권사님이 자기를 위해서 삼 년이나 새벽 기도하고 자기를 전도하고 사랑으로 계속 섬겼는데 자기가 예수를 믿고 나니까 그분이 한 것 그대로 자기도 하더라는 거예요. 그분이 하신 대로 새벽 기도하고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하고 그들이 하신 대로 섬, 섬기는 그 모습대로 나도 사람들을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도 똑같이 그렇게 성실한 모습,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본받게 되더라라는 간증을 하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책임감이 있는 모습, 그 예수가 우리 안에 심겨진 사람들, 그 예수님처럼 우리에 있는 자리에서 책임감 있는 복음의 열매를 맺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국화를 세팅하고 또 아름다운 여러 가지 추수감사를 준비하는 손길, 전사님의 손길을 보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책임감 있게 감당한 모습에 참 감동이 되었습니다. 저도 이렇게 쭉 말씀을 준비하고 어, 병원 사역을 돌아보면서 지난 삼 년 동안 어, 함께했던 많은 분들, 반주로 또 찬양팀으로 또 성경 공부로 또 여러 가지 여러 모습으로 함께 해주신 모든 성실한 분들, 또 예배인도로 기도로 또 본인이 맡겨진 모든 일들을 그렇게 성실하게 감당해 주시는 분들을 보면서 참 감사하고 또 기대가 되는 그러한 마음이 예, 들어졌던 것을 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렇게 책임 있는 복음의 사람이 되어 바울처럼 사람들과 공동체를 세워가는 이 한 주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은 또한 때를 따라 돕는 손길을 붙여주십니다. 오늘 십육 장 일 절에 보니까 바울과 그 실라의 일행이 더베와 루스드라에 다시 돌아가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거기에서 누구를 만나냐면 바로 디모데를 만납니다. 아, 그렇습니다. 복음은요, 때를 따라 성실하게 책임있게 감당할 때 신실한 동역자를 붙여주신 것들을 보게 됩니다. 신실한 제자이자 동역자였던 디모데는 헬라인 아버지와 유대인 어머니 밑에서 태어난 사람으로 어릴 때부터 어머니와 할머니의 믿음의 유산을 물려받은 사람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았던 사람이었죠. 이 두 사람의 만남은 각자의 자리에서 책임감 있게 감당하다가 딱 하나님의 때에 만난 거예요. 바울도 바울의 자리에서, 디모데도 디모데의 자리에서 열심히 책임감 있게 만나다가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탁 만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는 이렇게 놀랍습니다. 그 서로가 만나자 서로는 서로에게 날개가 되어진 것입니다.
네, 바울은 신실한 제자를 얻었고 디모데는 정말 훌륭한 스승을 얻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아름다운 만남을 통하여 놀라운 역사들이 이 초대교회 현장 가운데 일어나는 것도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큰 시너지는 하나님의 때에 각자가 책임감 있게 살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때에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공동체를 만나게 하시고 돕는 멘토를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분명히 우리가 신실하게 주의 일을 감당하다 보면 하나님의 필요에 맞는 동역자들을 우리에게 붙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성실히 우리의 길을 걸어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복음은요, 본질적인 것을 위해 비본질적인 것을 내어버릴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보니까 어, 그 헬라인 아버지였던 어, 디모데, 유대인 어머니, 그러니까 혈통으로는 어떻게 보면은 유대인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방인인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 진보에, 바울과 함께 가는 이 복음 진보에는 거림이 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여전히 우리가 예루살렘 공의회 때도 봤지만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사람들, 그 인식이 여전히 천오백 년 제사장 나라 유대 율법을 가졌던 사람들에게는 아직까지는 와닿지 않는 거죠. 이제 복음이 막 전파되기 시작하는데 천오백 년 동안 율법을 지켰던 유대인들에게는 쉽지 않은 변화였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혹여라 복음의 방해가 될까 봐 바울은 디모데에게 할례를 받게 하는 것입니다. 굳이 할례 안 받아도 돼요. 왜요? 은혜로 구원받고 십자가 복음으로 구원받기 때문에 안 받아도 되지만 혹여라도 유대인들에게는 복음의 거리낌이 될까 봐 비본질적인 것들을 희생하며 본질적인 복음 선포를 방해받지 않는 것을 선택했던 걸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그러한 것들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우리 공동체에서 이 사랑과 환자 돌봄과 복음 전파에 방해되는 비본질적인 것들이 있는지를 한번 돌아봐야겠습니다. 형식주의나 관료주의, 권위주의로 인해 공동체가 발전하는 것을 저해하는 비본질적인 것들이 있습니까? 그것들을 내려놓고 우리는 더욱더 본질을 향해 하나님 사랑과 환자 돌봄이라는 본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용기와 지혜와 분별력이 이 한 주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오늘도 복음 안에서 책임성 있게, 또 복음 안에서 때를 따라 손길을 붙여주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복음 안에서 비본질적인 것들을 본질을 위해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달라고 기도한다면 우리 공동체는 하나님 안에서 든든히 견고하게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워져서 이 지역사회를 세우고 한국 의료계를 세울 수 있는 그러한 비전을 가지고 힘차게 나아가는 이 한 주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 일 분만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내게 주신 사명과 사람을 책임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운 일들이 이루어질 때 때를 따라 돕는 손길을 붙여주시옵소서. 본질적인 걸 위해 비본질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와 분별력을 우리에게 주시어서 우리 병원이 이 한 주도 든든히 세워져 지역사회를 돌보고 섬기는 아름다운 중추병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한 주의 삶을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세워져가는 우리 사랑 플러스 병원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직원들 한 사람 한 사람 지금까지 하나님 자기에게 주어진 일들을 책임감 있게 감당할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뒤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최선으로 감당하는 우리 병원장님과 운영원장님과 의료진과 우리 부장님들과 아버지 리더십들과 대표님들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의 맡은 바 사명을 끝까지 책임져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 병원이 더욱더 든든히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를 따라 돕는 손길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여주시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확장되어지는 일에 쓰임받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본질을 위하여 비본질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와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우리 병원이 든든히 세워져 이 지역사회에 의료를 아버지 세워가는 아버지 중추적 역할을 감당하는 사랑 플러스 병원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의 생명이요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인도하심이 오늘도 공동체 우리 사랑 플러스 병원이 견고하게 세워진 일에 귀하게 쓰임받기 원하는 우리 모든 사랑 플러스 가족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